자, 예제 일 번. X에 대한 부등식 에이엑스 플러스 B가 영보다 작다. 얘의 해가 이렇게 됐대요. 그러면 이렇게 될 거야. 이 에이엑스는 이렇게 됐을 거예요. 넘어가서 마이너스 B가 됐을 거고, 그 다음 X는, 자, 자, 둘 중에 하나야. A가 플러스면 그냥 이렇게 됐을 거고요. A가 마이너스면 이렇게 됐을 거예요. 방향을 바꿔서 이렇게 됐을 거예요. 됐어요, 뭔 얘기지? 근데 여기 얘의 해가 얘래. 이보다 크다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일단 알 수 있는 첫 번째는 아, A가 음수구나라는 걸 여기서 알 수 있는 거예요. 무슨 얘기 알았죠? 그러면서 얘가 이라는 거예요. 얘가 이다. 이런 뜻이야. 됐어요? 그러면 마이너스 A분의 B가 이니까 B는 뭐랑 같은 거냐면 마이너스 이에이랑 같은 거예요. 됐죠? 여기까지도. 그런데 지금 A가 마이너스니까 B는 뭐라는 거예요? B는. B는 뭐가 돼야 돼요? 마이너스 이에이가 B야. 근데 A가, A가 마이너스였어요. 그럼 B는 뭐가 된다는 얘기예요? 부호가. B는 플러스란 뜻이에요. 그러면 일단 여기서 찾은 게 뭐냐면 B가 플러스라는 거 찾은 거고 A가 마이너스라는 거 찾은 거고 B는 마이너스 이에이와 같다라는 요 세 개를 찾은 거예요. 저거로. 됐어요? 그러면 그 밑에 부등식은 어떻게 하느냐? 자, B 대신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돼요. B 대신에 마이너스 이를. 그러면 마이너스 이를, 이에이를 갖다 여기다 대입해요. 여기다. 마이너스 이에이를 이렇게. 그럼 얘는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얼마? 에이엑스 이렇게 될 거고, 플러스 얼마? 사에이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될 거예요. 됐죠? 이거 덜컥 막 A로 나누면 안 됩니다. 알았죠? 됐어요? 일단은 어찌됐건, 어찌됐건 항상 문제 풀 때는 있잖아요. 어, 풀려고 하는, 풀려고 하는, 풀려고 하는 X, X의 방정식이면 그 앞을 일단 먼저 플러스로 만들어 놓으세요. 무조건. 이 차 부등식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일단 요까지는 바꾸세요. 요까지는. 그러면서 부등호의 방향을 바꿔요. 왜? 음수를 곱했으니까. 됐어요? 요거 조심하고요. 이제 넘어갈 거야. 얘는 넘어가는데 뭐 그냥 넘어가면 되고 사에이. 그 다음 이제 자, 바꿀, 자, X는 이제 얘로 넘어가서 나눌 거예요. 왜? 영은 아니니까 넘어가서 나누면 돼요. 됐어요? 근데 A가 뭐라고 그랬어요? 분명히 A가. 음수라고 했잖아요. 음수. 그러면 여기가 바뀌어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서 A분의 사에이가 돼야 돼요. 이렇게. 이해하십니까? 그래서 이렇게 약분되니까 결국 A는 뭐보다, 아, X는 뭐보다 사보다 크다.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거예요. 됐어요, 이제? 할 수 있겠습니까? 다 이해갔어요?
어, 개념 넓히기 한번 풀어줄게요. 처음이니까 낯설 수 있으니까. 자, x에 대한 부등식 얘의 해가, 해가 존재하지 않는데요. 해가 존재하지 않는데 이렇게. 자, 일단 요 부등식을 갖다 풀어봅시다. x에 대한 부등식이니까 x에 관해서 나타내자. 에이엑스 마이너스 a가 될 거고요. 마이너스 bx 플러스 이비가 이보다 크다. 자, x로 묶고 a 마이너스 bx 됐죠? 어, 얘네들이 넘어가면 얘는 플러스 a가 될 거고요. 얘는 마이너스 이비가 될 거고요. 플러스 일. 됐죠, 원장님 이제. 자, 우리가 보세요. 여기 이제 엠엑스로 내가 바꿀게. 엠엑스가 n보다 크다. 얘의 해가 없으려면, 얘의 해가 없으려면 m이 뭐가 되고요? m이 영이 돼야 돼요. m이 영. m이 영이 돼야 돼요. 그러면서 얘가 뭐가 돼야 된다? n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건 해가 없어지는 거다. 왜냐하면 영 곱하기 x가 예를 들어 여기가, 여기가 이제 등호가 없으니까 얘가 영. 아, x가 뭐가 항상 영인데 영이 영보다 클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얘를 만족하는 x의 값은 없는 거예요. 됐어요? 그 다음 영 곱하기 x가 여기가 오야. 항상 영이 되는데 어떻게 오보다 커요? 안 되죠. 따라서 얘가 해가 없을 조건은 바로 얘예요. 얘. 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얘가 영이 되고 얘가 영이 되고 얘가 영이 되고 얘가 뭐가 돼야 된다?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그럼 얘가 영이 되려니까 일단 A와 B는 서로 어떻다는 얘기예요? 같다는 얘기예요. 같다는 얘기야. 그래서 그러면 A와 B가 같으니까 요거, 요거, 요거 쓰면 여기다 뭐 B 대신에 A를 집어넣을까요? 그럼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이렇게. 됐습니까? 뭐 얘가 넘어갈까? 따라서 A는 뭐보다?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러면 해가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이해하죠? 됐어요? 자, 너희들 이 문제는 이제 처음 보는 유형이에요. 사실은. 처음 보는 유형이에요. 자, 보세요. X의 범위가 다음과 같고 Y의 범위가 다음과 같다. 그럴 때 X 플러스 Y 값의 범위를 갖다 구하여라. 이렇게 나왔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이거를 갖다 풀라고 했더니 이렇게 해요. 자연수만 풀어 갖다가 X가 사, 오, 육, 칠, 팔 얘는 일, 이 이렇게 풀어놓고 더한 값을 막 써놔요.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여기는 뭐 사 점 일도 있을 수 있고 사 점 이도 있을 수 있고 요 안에는 무수히 많은 수가 있는 거야. 그렇죠? 이 범위를 구하라는 뜻이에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하는 거야. 보세요. 여기는 얘가 가질 수 있는 얘와 요 범위에서의 x값과 요 범위에서의 x값을 더해서 나올 수 있는 가장 작은 값을 쓰는 거예요. 가장 작은 값. 얼마예요?
얼마? 오지요. 더하면 돼요, 그냥 이렇게. 이거는 항상 세로로 쓰세요. 저 문제가 나오면 이렇게. 사보다는 크거나 같고 x가 팔. 그 다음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y가 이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x, y를 더하면 그대로 더하면 그게 바로 가장 작은 것끼리, 가장 큰 것끼리 더하면 최대와 최소값이 구해지는 거예요. 이렇게. 됐어요? 그런데 여기서 x 마이너스 y래요. x 마이너스 y래요. x값에서 y값을 뺄 때 나올 수 있는 최소값, 최대값이 얼마인지를 갖다 볼 거예요. 이렇게 볼 거예요. 그러면 너희들은 x 마이너스 y, 즉 x에서 y를 뺐을 때 가장 작은 값은 x의 가장 큰 값, 자, 가장 작은 값에서 y의 가장 어떤 값을 빼는 거예요? 이렇게 빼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그럼 얼마예요, 여기는? 이. 됐어요? 그 다음, 얘에서 얘를 이렇게 빼면 최대가 되겠죠. 이렇게. 요 범위가 되는 거예요. 됐죠, 뭔 얘기인지? 자, 그 다음. x 곱하기 y의 범위는 요 범위 안에 있을 때 x가 가질 수 있는 곱해서 가장 작은 값은 뭐냐? 이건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물론 여기서는 당연히 얼마예요? 그냥 사지요, 사. 사 곱하기 일 하면 가장 최소값이 될 거예요. 가장 큰 값은 얼마가 돼요? 얼마? 얼마? 십육이 될 거예요. 알았죠? 그런데, 그런데 너희들은 이건, 자, 여기가 다 플러스니까 이렇게 되지만, 되지만, 마이너스인 경우에는 이렇게 안 돼요. 됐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하세요. 자, 네 개를 갖다 곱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네 개를 갖다 이렇게 곱해요. 네 개를 곱해서 가장 작은 값과 가장 큰 값을 써놓는 거예요. 무슨 얘기 알아들었어요? 됐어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알았죠? 자, 그 다음 얘도 마찬가지예요. y분의 x, y분의 x, y분의 x니까 결국 일분의 사, 일분의 팔, 이분의 사, 이분의 팔 요걸 써놓으면 돼요. 그 중에서 가장 작은 값과 가장 큰 값. 왜 그러냐면 얘가 갖는 가장, 가장 작은 값은 y의 가장 어떤 값에서, 큰 값에서 x의 가장 작은 값을 갖다 빼는 거잖아요. 아니, 나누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이분의 사가 돼야 돼요. 이렇게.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뭐가 돼야 되고 일분의 얼마? 팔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이보다는 커갖고 팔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할 수 있겠어요? 그러면 너희들은 이, 특히 이 삼 번과 사 번은, 삼 번과 사 번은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네 개를 해서 가장 작은 값과 가장 큰 값을 찾아 써놓으면 그냥 맞아요. 이해했습니까? 어떻게 하는 건지? 됐어요? 이 숫자 바꾸기 문제는 내가 왜 해주려고 하냐면 이것 때문에 해주려고 하는 거예요. 보세요.
아까 분명히 세로로 쓰세요. 이렇게 세로로 써놓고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y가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써요. 자, 그러면 x 플러스 y는 x 플러스 y는 이렇게 더하면 끝날 거예요. 가장 작은 값과 가장 큰 값 나왔어. 얼마? 사. 그 다음 x 플러스 y는 자, 이제 쓸 거야. 일단 여기는 구 이렇게 됐어요. 잘 보세요. 여기서 왜 내가 이 문제를 풀어주냐면 여기에 등호를 붙일 수 있냐 없냐를 갖다 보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지금 사가 나온 거는 삼하고 일을 더한 거지. 근데 요 x에는 지금 삼이 들어가 있어요? 안 들어가 있어요? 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등호를 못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사보다 큰 거예요. 값이. 얘는 육하고 삼을 더해서 구가 나온 거지. 등호가 들어가 있잖아요. 여기 등호를 갖다 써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여기 나온 값이, 나온 값이 무엇을 해서 나왔나를 갖다 봐야 돼요. 아까 얘는 그럼 어떡하라고 했어? 여기서 얘를 갖다 빼라고 했잖아. 그죠? 그럼 얼마? 영. 그 다음 여기서 여기 빼면 쉽잖아. 그죠? 그럼 얼마? 오죠? 잘 보세요. 이렇게 빼서 영 나온 거예요. 영 나온 거야. 여기가 등호가 없고 여기가 등호가 있네요. 못 붙여요, 등호를. 영 붙인지 알겠어요? 왜? 저기는 삼이 없는 거야, 실질적으로는. 됐지? 여기는 붙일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왜냐면 육하고 일 쪽에 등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됐어요? 그럼 얘는 뭐냐, 얘는. 네 개를 갖다 곱해보라고 그랬지. 그럼 네 개 곱해볼까, 얼마? 삼. 그 다음 얼마? 삼, 삼은 구. 육. 육, 삼, 열여덟. 그럼 가장 작은 값은 삼이네요. 그 다음 가장 큰 값은 열여덟이야. 근데 이 삼이 어떻게 해서 나온 거야? 이렇게 곱해서 나온 거잖아. 그럼 여긴 등호를 못 붙여요. 근데 열여덟은 이거 곱해서 나온 거니까 여기가 등호가 이렇게 붙일 수 있다라는 거야. 이렇게. 됐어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y분의 x 쓰는 거야. 일분의 삼. 그 다음 얼마? 일분의 육, 삼분의 삼, 그 다음 삼분의 육. 요 네 개야. 나올 수 있는 값은. 그러면 가장 작은 값이 여기서 얼마야? 얼마? 얘죠, 얘. 일. 일단 등호는 안 붙일게요. 그 다음 가장 큰 값 얼마야? 육이죠. 근데 이, 자, 일이라는 놈은 삼, 얘를, 자, 얘를 얘로 나눈 거예요. 등호가 여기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긴 등호를 못 붙여요. 됐어요? 이 육, 육은 어떻게 해서 나온 거야, 육은? 이거분의 이거잖아요. 그러면 여기도 등호 들어가 있고 여기도 등호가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도 등호가 들어갈 수 있더라. 이렇게 찾는 거예요. 다 이해갔습니까? 됐죠? 자, 그 다음 보자. 다음 연립부등식의 해를 구하라. 중학교 과정입니다. 자, 풀고 풀고 뭐, 수직선에 뭐 하는 걸 찾아라. 겹치는 걸 찾는 거예요. 됐어요? 이건 어떻게 만들어라? 아까 이런 경우는 이렇게. 얘 하나 이렇게 만들어서 연립부등식을 푸는 겁니다. 알았죠? 됐습니까? 그래서 이건 그냥 넘어갈 겁니다. 됐죠?
다음 부등식을 풀어라. 이번엔 뭐가 들어가 있어요? 절대값이 들어가 있지. 자, 절대값이 들어가 있으면, 절대값 들어가면 이렇게 해야 돼요. 절대값을 풀어야 돼요. 그러면 절대값을 그냥 풀어요? 아니야. 플러스가 되는 구간, 마이너스 구간, 구간을 나누어야 돼요, 너희들이. 됐어요? 그러면 첫 번째 보세요. 예. 얘가 영이 되게 하는 x값이 뭐예요? 그러면 x가 첫 번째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거일 때 푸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플러스니까 그냥 x 마이너스 이 얘를 풀면 돼요. 얘를. 얘를 풀면 돼, 이렇게. X가 이쪽으로 넘어가서 x, 얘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 잘 보세요, 이제 여기서. 여기서 이제 설명 잘 들어야 돼요. 분명히 우리는 x가 뭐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놓고 풀었어요. 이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풀었지. 근데 해가 뭐가 나왔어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가 나왔지. 따라서 이건 해가 없는 겁니다. 요 구간에서의 해는 없는 거예요. 얘와 이렇게 정해진, 이 정해진 요 구간과 나온 해의 교집합을 찾아야 얘의 해가 되는 거예요. 됐어요, 이제? 여기까지 이해갔죠? 따라서 이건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해가 존재하지 않아요. 두 번째. 이제 x가 이보다 작을 때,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겠네요. 이렇게. 절대값을 풀면 이렇게 얘를 풀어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이 엑스 마이너스 일 됐네. 넘어가고, 넘어가고, 넘어가니까 얼마? 삼 엑스가 될 거고요. 넘어가서 삼. x는 뭐보다 작다? 일보다 작다. 그럼 봐. 이보다 작은 구간에서 얘야. 그러니까 이보다 작은 x값에서 일보다 작다가 해가 됐어요. 따라서 바로 이 부분이 해가 될 수 있는 겁니다. 따라서 얘의 해는 x가 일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 이해갔어요? 절대값 푸는 거? 그러면 이렇게 두 개 이상일 때는 어떻게 합니까? 두 개 이상일 때는 어떻게 해라? 수직선 그려놓고 얘가 영이 되게 하는 값을 써놔라 이렇게. 그리고 하나, 둘, 세 개의 구간을 잡아서 풀어야 된다. 됐죠? 첫 번째, x가 뭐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 그럼 둘 다 다 마이너스네. 마이너스 x가 나와야 되고요. 마이너스를 붙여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가 나와야 되고 사. 이거 푸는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이 엑스가 넘어가서 육이 될 거고 x는 뭐보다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죠? 따라서 얘와 얘의 공통인 해가 돼야 되니까 결국은 마이너스 이보다, 아니 마이너스 삼보다는 크거나 같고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 요게 하나 구해진 거야, 이제. 여기까지도 이해갔어요? 됐어요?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두 번째. 요 구간, 즉, 어, 뭐보다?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x가 뭐보다 작을 때? 영보다 작을 때. 이렇게 푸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뭐가 되고, 얘는, 얘는 마이너스가 되고 얘는 플러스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x가 될 거고 얘는 플러스가 그냥 이렇게 나올 거예요. 여기서 이제 설명 잘 들어봐요. 이렇게 될 거예요. 어? 얘는 뭐예요? 그냥 영이라고 안 쓸게요. 영 곱하기 x네. 넘어가자. 얼마? 이. 자, 보세요. 영 곱하기 x가 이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왔네. 뭐예요, 그러면?
어, 해가 없어요? 아니죠. 요, 어, 요 구간에서의 해는 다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왜? 이보다 항상 얘는 영이 될 거 아니야. x가 뭐가 와도. 근데 이보다 작을 수밖에 없죠. 어떤 값이 와도. 됐어? 따라서 얘의 해는 얘예요. 얘. 요 자체가 해요. 됐지? 여기까지 됐죠? 그럼 세 번째. 이제 x가 뭐보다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하면 돼요. 그러면 둘 다 다 플러스니까 결국 얘는 x 플러스 x 플러스 이가 얘. 그러면 이엑스가 넘어가서 얼마? 이. x는 일보다 작거나 같다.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풀었더니 얘야. 그러면 공통범위니까 결국 뭐예요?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x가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야. 됐죠? 자, 이제 세 개를 다 풀었어. 그러면 자, 이렇게 되거나 또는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된다는 뜻이에요. 그럼 이 세 개를 수직선에 그려볼게요. 마이너스 삼보다는 크거나 같고 뭐보다는 마이너스 이보다는 작다. 그 다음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뭐보다 영보다 작다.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뭐보다 일보다는 작거나 같다. 따라서 이렇게 되거나 요 구간이거나 또는 요 구간도 되고요. 요 구간도 돼요. 그러면 이렇게 다 놓고 봤더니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예요? 마이너스 삼보다는 크거나 같고 뭐가 일보다 작거나 같다. 요게 바로 이 부등식의 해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건 겹친, 이건, 이거는 연립부등식 아닙니다. 알았죠? 됐어요? 이렇게 되는 값의 범위는 얘네들도 되고, 얘네들도 되고, 얘네들도 되는 거예요. 결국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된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합하는 겁니다. 됐죠? 여기까지 이해 갔습니까? 자, 그 다음 문제 이제 활용 한번 해보자. 활용. 활용하는데 이 문제를 굉장히 어려워해요. 문제를 왜 어려워하냐면 읽기도 전에 나는 이걸 미리 못 풀 것이라고 생각하니까 어려운 거예요. 그냥. 그냥 어려운 거예요. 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돼. 어, 니네들 연립부등식을 만들 때는 미지수를 하나를 만드는 거예요. 하나를 가지고 해결하는 거예요. 연립방정식은 두 개나 세 개를 갖다 미지수를 놔도 되고요. 됐어요? 자, 이거 한번 해볼게요. 문제 그대로 한번 해봐요. 안 어려워요. 보자. 두 식품의 에이비를 각각 백 그램씩 섭취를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열량과, 열량과 단백질의 양을 오른쪽 표와 같다. 단백질의 양이 오른쪽 표와 같다. 두 식품 에이비를 합하여 이백 그램을 섭취했을 때 섭취하고 열량은 얘, 단백질은 얘 이상을 얻으려고 한다. 식품 A를 섭취. 자, 보세요. 합해서 얼마를 섭취한대요? 얼마? 이백 그램을 섭취한대요. 이백 그램. 그러면 일단 자, A라는 식품을 엑스 그램을 섭취를 했다라고 하자. 그럼 B는 얼마를 섭취한 거예요? 이백 마이너스 엑스 그램을 섭취한 거예요. 이렇게 찾아놓고요. 됐어? 그 다음에 그걸 뭐라고 돼 있냐면, 뭐라고 돼 있냐면, 자, 백 그램을 섭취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양이 백 그램당 얼마래요? 백이십 킬로칼로리래요. 백 그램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일 그램에는, 일 그램에는, 일 그램에는 얼마예요? 일 그램일 때는. 백분의 얼마? 백이십 해주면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따지면 돼요. 이거, 이거를 갖다, 너희들 돈 계산은 잘해요. 야, 이렇게 물었어. 야, 백 원에 백이십 개 준다? 그럼 일 원이면 몇 개 살 수 있, 아니, 이게, X, 일 원. 니네들 일 원 단위 모르겠다, 지금은. 그지? 그지? 만 원에 백이십 개 준대. 백이십 개. 그럼 백 원이면 몇 개 주는 거예요? 백 원에 몇 개 주는 거예요? 자, 어? 자, 백 그램에 백이십 킬로칼로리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일 그램에는 일 그램당 얼마, 얼마예요? 일 점 이죠, 일 점 이. 일 점 이. 됐어요? 어. 그러면 엑스 그램을 섭취했으니까, 엑스 그램을 섭취했으니까 열량은 일 점 이 엑스, A 식품에서 요만큼을 얻을 거고요. 그죠? B에서는 얼마를 얻어요? 삼 점 이 이백 마이너스 X만큼 얻을 거예요. 이해갔어요? 여기까지? 어. 얘가 얼마 이상? 삼백육십 이상. 이렇게 하나 만들었잖아요. 됐잖아요. 이렇게. 그죠? 됐어요? 그 다음. 얘는 백 그램에 팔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한대요. 자, 그럼 일 그램당 얼마인 거예요? 백분의 팔이지, 백분의 팔. 쉽게 얘기하면. 따라서 백분의 팔 엑스만큼 얻었고요. 단백질을. 그 다음에 백분의 얼마? 오 곱하기 얼마? 이백 마이너스 엑스 그램을 섭취했으니까 B는 일 그램당 요만큼이니까 더하면 얘가 얼마? 십삼 이상. 얘와 얘를 연립방정식을 풀어보세요. 이 문제인 거야, 얘는. 이해하세요, 문제이지? 따라서 이런 문제 나오면 이렇게 X, 그 다음에 Y를 쓰면 안 돼요. 알았어요? 연립방정식이면 X, Y를 써먹어도 되는데, 알았냐? 이렇게 쓰는 거예요. 해결 됐습니까, 뭔 얘기지? 됐죠?